시작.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17절도 있습니다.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 시대를 무엇으로 비유했냐? 무관심의 세대로 비유했습니다. 무관심의 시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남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자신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 보면요, 아이들은 거의 다 왕따 당하죠. 스스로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또 남을 왕따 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 아이들이 이렇게들 교회도 안 나오는 아이들, 우리 부모님은 신앙생활 하는데 자녀들 안 나와. 근데 왜 안 나오는가 이렇게 보면 친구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친구가 없다는 게 말이 돼요? 지금까지 학교를 다니면서 지금, 그러니까 물론 가까운 친구랑 친구들 종류가 있죠. A급, B급, C급. 그러면 A급은 정말 죽고 못 사는 사이가 A급 아니에요. 서로 마음을 나누고, B급 정도는 그래도 A급 정도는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가까이 지낼 수 있는 친구들. C급은 그냥 알고 지내는 친구들. 그냥 같은 학년이니까 알고 지내는 그런 적이잖아요. 그러면 물론 그 학생이 말하는 것은 A급 친구가 없다는 거죠. A급. 나랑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단짝 친구가 없다 이거죠. 근데 단짝 친구가 없어서 자꾸만, 아, 친구가 없으니까 나는 안 가. 나는 거기 안 가. 수련회도 마찬가지. 수련회도 A급 친구가 없으면 안 가요. 그러니까 친구 따라 간다고. 그러니까 그럴 경우는 빨리빨리 자기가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서 친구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친구는 노력해야 되는 거 아시죠? 친구는 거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친구는요, 친구가 어디 가자 할 때 같이 가주기도 하고, 어려울 때 같이 어려움을 나누기도 하고, 슬플 때 슬픔을 나누기도 하고. 지금 18절의 말씀이 바로 그거, 17절 말씀이 그거 아니에요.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한다. 공감이 없다 이거죠. 공감이 없는 거예요. 인간관계를 못하는 학생들이 그 앞으로 미래에 그가 어디 가서 뭘 하겠어요? 이 사회는요, 경쟁사회잖아요. 경쟁사회입니다. 그렇게 친구를 사귀지 못한 사람이 어른을 사귈까요? 또래도 못하는데.
또래도 못 사귀는 애가 어른들을 어떻게 사귀고 후배들을 어떻게 챙겨줘요. 그게 사회생활이 제로란 말이에요. 사회생활이 제로라는 것은 어디 갈 데도 없고 쓸 데도 없어요. 필요하지도 않아요, 그런 사람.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어릴 때는 많이 놀아야 되는데 지금 놀이 문화가 없어졌잖아요. 여러분 애들 노는 게요, 그게 교육입니다. 그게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는 거예요. 인간관계가 넓혀지는 겁니다. 여러분 상대방 놀다 보면 이기주의적으로 놀면 친구들 다 떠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하고 놀 때는 서로 조율을 잘 하는 거거든요. 싸우지 않고 나만을 위한 놀이가 아니라 상대방도 배려하고. 그래서 잘 놀던 아이가 성공해요. 근데 아이들이 노는 걸 잃어버렸잖아. 왜? 학원 다니냐고. 학교 가고 학원 가고 이렇게 다 다니냐고 애들이 놀이를 잃어버린 바람에 서로 간에 인간관계를 못해요. 인간관계를 못하는 아이가 어른 되면 할 것 같으세요? 그게 몸에 뱄거든. 인간관계 못하는 게 뱄어요. 그러면 어른 돼서도 어디 가서도 다 쓸모없는 사람이 돼요. 데일 카네기의 인간론, 저는 그걸 지금도 끊임없이 봐요. 어제도 좀 읽었습니다만. 여러분 그 책은 아이들한테 한 10번, 100번을 읽혀야 됩니다. 10번, 100번. 어르신들 중에서 읽어보셨나요? 그 인간관계론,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꼭 정말 그런 거 돈 쓰세요. 정말. 그런데 피자 먹는데 돈 쓰지 말고. 그 책 하나가 얼마나 소중한 책인지 몰라요. 인간관계에 대해서. 그러면 부모도 인간관계가 빵점이라는 걸 알게 되고 자녀도 인간관계 빵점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은 어디다 써먹겠어요? 어디다 써먹겠어요? 저는 항상 어떤 모임에 가면 새로운 사람 만날 걸 기대하고 가요. 어제 그저께도 강기청에 왔을 때 전국의 각 연합회장, 사무총장, 서기, 회계 임원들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디 가면 명함을 갖고 다녀요. 명함. 지금도 명함이 이렇게 주머니에 있지만 서로 명함을 주고받으면 그때부터 처음 만나서 명함 주고받으면 이제 입력시켜 놓고 또 같이 안부도 전하고 요번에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모임을 갈 때마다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을 저는 꼭 사귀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을 제가 제 핸드폰에 몇 명 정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정확히 안 세어봤지만 제가 핸드폰 바꿀 때 이렇게 입력시킬 때 보니까 명단이 엄청 많네요. 2,000명 이상 돼요, 저는.
지금도 계속해서 사람들을 사귀고 있습니다. 어딜 가든지 소개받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특징과 이런 것들을 해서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요. 홍천중앙교회 신앙생활 해도 저는 꼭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우리 내가 아는 사람 홍천중앙교회 이름을 적어봅시다 해서 제일 많이 적는 사람을 상 주고 싶어. 그것은 남에 대한 관심과 배려거든요. 사실 홍천중앙교회 10년 이상 다녀도 모르는 사람 많아요. 그렇다고 우리 교회가 큰 교회도 아니잖아요. 큰 교회도 아닌데도 몰라 서로. 왜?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냥 모르는 사람 보면 저 사람 누굴까 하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관심이 없어요. 우리 안내하시는 분들 새로 오신 분과 우리 교인을 몰라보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여러분 모르는 분이 오시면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입니다 하면서 먼저 자기를 소개하는 게 기본이잖아요. 그래야 상대방이 경계심을 풀잖아요. 저는 어느 권사입니다. 오늘 어떻게 오셨죠? 제가 처음 뵙습니다 하면서 인사 나누고 그냥 어서 오세요. 여러분 이거는 인사도 아닙니다. 그거는 매장에서 인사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냥 어서 오세요 하고 끝나는 사람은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못하는 분들이 그렇게 하고 끝나버려요. 아니 그거 하려면 차라리 마네킹 세워놓지. 마네킹 갖다 놓고서는 그냥 인사 꺼버렸다 하는 거, 그거 하는 게 차라리 나아. 처음 보신 분들한테 말을 걸고 안내를 해주고 세심한 배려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안내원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기본적인 인간관계를 못하기 때문에 그냥 어서 오세요 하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모르는 사람이지만 그냥 관심 없어. 그냥 처음 만나보다 이렇게만 하고 끝나. 아니 지금 내 집에 온 손님을 갖다 그렇게만 해서 끝나요? 그래서 우리가 어른들이 인간관계를 넓혀야 되고, 그리고 그런 걸 자녀들 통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디 가면 꼭 소개시키고, 안녕하세요. 아유, 제 딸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아들입니다. 저는 항상 어디 갔을 때 우리 자녀들 같이 가면 야, 이리 와, 이리 와. 목사님 인사드려라. 제가 아들입니다. 이렇게 합니다. 애들은 그런 걸 좀 싫어하죠. 그냥 부담스러워하는 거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키는 거예요. 교육적인 차원에서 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인간관계를 넓혀야 되는데 이 시대는 무엇으로 비유했어요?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친구를 불러서 함께 놀자래도 놀지 않는 시대. 지금 오늘날 이 시대가 바로 그러한 시대다 이거예요. 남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시대다라는 것입니다. 즉 사랑이 없는 시대다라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18절 말씀 시작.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그러면서 요한은 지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왔다 갔잖아요. 그러고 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엘리야보다 더한 자다 말씀을 하면서 요한은 광야에서 주로 먹지 않고 금식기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요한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니까 귀신 들려서 그렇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 우리로 말하자면 누가 금식기도 한다 그러니까 귀신 들려서 금식기도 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시비를 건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예수님에 대해서는 또 말씀하고 있어요. 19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인자는 즉 예수님은 와서 먹고 마심에 먹고 마셔요. 저 제자들과 먹고 마시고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셔요. 여러분 함께 먹고 마신다는 게 중요한 거 아시죠? 인간관계에서. 여러분 밥 같이 먹자 하는 것은요, 같이 마음을 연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살게 하면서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조금 좀 이렇게 뭐 좀 여유가 있는 분도 계시고 여유 없는 분도 계시잖아요. 근데 꼭 이런 분들이 계셔요. 내가 샀으니까 다음엔 누가 사야 된다. 그렇게 해요. 누구는 안 산다. 누구는 맨날 거저 먹기를 한다. 여러분 그런 말이 도르면 다음부터 먹으러 갈 때 안 가요. 왜? 부담스럽잖아. 내가 한번 얻어먹었는데 대접받았는데 다음에는 사야 된다. 그러면 그부터 부담스러워요. 먹을 땐 좋지만 다음엔 내가 사야 되니까 이거 한 10명 되는 거 인원 살려니까 한 10만 원 들고 막 그러니까 차라리 처음부터 안 가, 빠져. 그러면 또 늘 또 빠진다고 또 얘기해. 또 누구는 안 먹으러 다 같이 안 간다고. 그러니까 세심한 배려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있는 사람이 대접하는 겁니다. 있는 사람이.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웬만하면 제가 대접을 해요. 그리고 상대방 안 산다고 뭐라 그러지도 않아. 여러분 어려운 교회들, 시골 교회나 어르신들, 노인분들 10분, 20분 있는 교회에서 여러분 어떻게 목사님이 대접을 하겠어요?
누군 대접도 안 한다고. 전 그 말 절대 하지 못하게 해요. 교회도 큰 교회가 대접하는 거예요. 큰 교회가 그래서 행사를 많이 하는 게 큰 교회는 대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디 가든지 할 수 있으면 제가 내고 못 내게 해요. 우리 교회 사이즈에서 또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자꾸만 돌아가면서 누구는 안 내고 누구는 먹기만 한다. 그 소리 한번 딱 들어가잖아요. 꼭 돌아가, 들어가. 그게 돌아 돌아 들어가. 그래서 모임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자꾸만 너도 사야 되고 너도 사야 된다 똑같이 얘기해. 재산 다 까보면 재산이 똑같아요? 월세 사는 사람도 있지, 전세 사는 사람도 있지, 내 집 사는 사람도 있지. 어떻게 똑같이 놀아요? 내 집 가진 사람이 좀 더 사야지. 그리고 전세 사는 사람, 월세 사는 사람한테는 아, 내지만 내지만 어려운데 내가 낼게. 걱정하지 말어. 지금 그런 세심한 배려를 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제가 항상 돌고 돌아서 제 기회까지 돌아오잖아요. 돌아가면서 사는데 누구는 안 사고 누굴 대접만 받는다고. 그러니 그분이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해서 아예 안 가는 거야. 그래서 모임에 좀 제발 세심한 배려 할 수 있으면 자기 집 갖고 있는 사람들이 사시기 바랍니다. 자기 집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남 월세 사는 사람한테 그 알량하게 그 얼마 생활보호 대상자 한 달에 60만 원 받는 사람한테 왜 돌아가면서 안 사냐 그러니까 아예 그냥 빠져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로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과도 함께 먹고 마시면서 공감을 하셨어요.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이런 배려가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 좀 세심한 배려, 상대방에 대해서 똑같이 놀려고 하지 말아요. 똑같이 놀려면은 내 재산 팔아서라도 가난한 자한테 나눠주고 그때서 똑같이 놀아. 그럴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그냥 내가 더 하나님한테 복을 받았으니 나는 유산도 물려받았으니 할 수 있으면 내가 써야 되겠다 하면서 정말 세심한 배려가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또 여러 가지 환자분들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또 오명수 권사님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해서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어딜 가든지 하나님의 영광 나타날 수 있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얽매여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흉악의 결박을 예수 이름으로 풀어 주옵소서. 깨끗함 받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좀 더 상대방에 대해서 세심한 배려심을 갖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한 사람을 또한 관심을 갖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대로 이웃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배려심을 갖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